숨겨진 유산, 잃어버린 가족. 일 장 뜻밖의 유언장. 저는 김영자입니다. 올해로 예순여덟 살이 되었죠. 평생 성실하게 살아왔다고 자부해요. 남편 철수와 함께한 사십 년 동안 한 번도 큰 탈 없이 지냈거든요. 철수가 세상을 떠난 지 벌써 이 년이 지났습니다. 처음에는 혼자 사는 게 서글펐지만 이제는 어느 정도 적응했어요. 아침마다 철수 영정 앞에서 인사드리고 하루를 시작하는 게 일상이 되었죠. 그런데 지난 화요일 오후였어요. 갑자기 변호사 사무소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김영자 여사님이십니까? 고 김철수 씨의 유언장 건으로 연락드렸습니다. 순간 머리가 하얘졌어요. 유언장이라니 무슨 소리인가 했죠. 철수는 별다른 유언 없이 갔는데 말입니다. 무슨 유언장이요? 제가 아는 건 없는데요. 변호사는 차분한 목소리로 설명했습니다. 남편분께서 이 년 전 돌아가시기 직전에 작성하신 유언장이 있습니다. 내용을 확인해 보시겠어요? 저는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뭔가 불길한 예감이 들었거든요. 다음 날 변호사 사무소를 찾아갔습니다. 깔끔한 정장을 입은 젊은 변호사가 저를 맞았어요. 유언장 내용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변호사가 서류를 펼치면서 읽기 시작했죠. 처음에는 평범한 내용들이었어요. 장례식은 간소하게 치러달라는 것, 저에게 고마웠다는 말씀들. 그런데 갑자기 충격적인 내용이 나왔습니다. 나에게는 영자가 모르는 딸이 하나 있다. 그 딸의 이름은 미영이고 현재 서울 강남구에 살고 있다. 이 집과 예금의 절반을 미영에게 상속한다. 저는 귀를 의심했어요. 무슨 소리인지 전혀 이해할 수 없었거든요. 잠깐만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제가 모르는 딸이라니. 변호사는 미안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유언장에는 이런 내용만 적혀 있습니다. 자세한 사정은 저도 모르겠어요. 저는 머리가 어지러웠어요. 사십 년을 함께 산 남편에게 저 모르는 딸이 있다니. 그것도 재산의 절반을 준다고 하다니. 주소도 나와 있나요? 네, 여기 적혀 있습니다. 변호사가 주소가 적힌 종이를 건네주었어요. 서울 강남구의 아파트 주소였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저는 온갖 생각이 들었습니다. 철수가 언제 이런 딸을 두었을까? 왜 저에게 말하지 않았을까? 결혼 전의 일일까? 아니면 결혼 후에도 다른 여자가 있었던 걸까? 집에 도착해서 철수 영정을 바라봤어요.
평소와 다름없이 온화하게 웃고 있는 얼굴이었지만 이제는 낯설어 보였습니다. 당신 이게 무슨 일이에요? 저 모르는 딸이 있다니. 물론 대답은 없었죠. 다만 적막한 침묵만이 돌아올 뿐이었어요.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평생 믿고 살았던 남편이 이런 비밀을 숨겼다는 사실이 충격적이었거든요. 미영이라는 여자는 누굴까? 어떻게 생겼을까? 언제부터 철수를 알고 지냈을까? 온갖 궁금증이 머릿속을 어지럽혔어요. 더욱 화가 난 건 재산 문제였습니다. 이 집은 제가 시집 올 때부터 살던 곳이에요. 사십 년 동안 제가 가꾸고 지켜온 공간이죠. 그런데 이제 절반을 모르는 여자와 나눠 가져야 한다니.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런 유언장을 쓴 거야. 저는 분통이 터져서 밤새 뒤척였습니다. 평온했던 제 인생이 하룻밤 사이에 뒤바뀌어 버린 기분이었어요. 이장 재혼한 남편과의 불화. 유언장 소식이 퍼진 건 시간 문제였어요. 마을이 작다 보니 소문은 삼시간에 돌았죠. 특히 철수의 동생 재훈이 먼저 알게 되었습니다. 재훈이는 철수보다 다섯 살 어린 남동생이에요. 평소에도 오빠 재산에 관심이 많았던 사람이죠. 철수가 돌아가신 후에도 종종 집에 들러서 이것저것 물어보곤 했어요. 유언장 소식을 듣자마자 재훈이가 달려왔습니다. 얼굴이 상기되어 있었어요. 형수, 이게 무슨 일이에요? 형이 딴 여자하고 애까지 뒀다고요? 저도 어찌할 바를 몰랐죠. 저도 어제 알았어요. 변호사한테서 연락 받고서야. 재훈이는 흥분해서 왔다 갔다 했습니다. 이게 말이 되는 소리예요? 사십 년 결혼 생활에서 이런 비밀을 숨겼다니. 그런데 재훈이의 다음 말이 더 충격적이었어요. 어차피 재산은 다 조카한테 가겠네요. 형수는 이제 어쩔 거예요? 무슨 소리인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조카라니 무슨 조카요? 그 미영이란 여자 딸 말이에요. 법적으로 상속권이 있으니까 다 가져갈 거 아니에요. 재훈이는 마치 기정사실인 것처럼 말했어요. 저는 화가 났습니다. 재훈 씨, 아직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데 그런 식으로 말하지 마세요. 형수, 현실을 보세요. 법은 법이에요. 재훈이의 태도가 점점 불쾌해졌어요. 마치 저를 무시하는 것 같았거든요. 며칠 뒤 재훈이가 또 찾아왔는데 이번에는 더 노골적이었습니다. 형수, 이 집 말인데요.
사실 형이 혼자 산 게 아니에요. 무슨 소리예요? 제가 돈을 보태서 샀어요. 절반은 제 돈이라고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처음 듣는 소리였거든요. 그런 말 처음 들어봐요. 증거라도 있어요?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어쨌든 이 집에서 계속 살기는 어려울 거예요. 재훈이의 협박 같은 말에 저는 기가 막혔습니다. 사십 년을 살던 집에서 쫓겨나야 한다는 소리였거든요. 그 이후로 마을 사람들의 시선도 달라졌어요. 만나면 수근거리며 뒷말을 했죠. 영자네 남편이 바람 피웠다더라. 젊은 여자하고 애까지 뒀대. 이제 재산 다 뺏길 거래. 저는 점점 고립되어 갔습니다. 평생 성실하게 살았는데 하루아침에 남의 뒷말 거리가 된 기분이었어요. 철수와 결혼하면서 이 마을에 시집 온 지 사십 년이었습니다. 친정은 멀고 이곳이 제이의 고향이었죠. 그런데 이제는 여기서도 설 자리가 없어진 것 같았어요. 재훈이는 계속 찾아와서 압박했습니다. 형수, 빨리 정리하는 게 좋을 거예요. 나중에 더 복잡해지기 전에요. 정리라니 뭘 정리하라는 거예요? 집 팔고 다른 곳으로 이사 가세요. 이미 절반은 남의 것이잖아요. 저는 재훈이의 변한 태도가 서글펠 뿐이었어요. 예전에는 형수라고 잘해주더니 이제는 마치 남처럼 대하는 것 같았거든요. 밤마다 저는 철수 영정 앞에서 원망했습니다. 당신이 이런 일을 만들어 놨으니 이제 어쩌라고요? 하지만 돌이킬 수 없는 일이었어요. 유언장은 이미 법정에 제출되었고 상속 절차가 진행되고 있었거든요. 삼 장 잃어버린 딸의 진실. 며칠을 고민한 끝에 저는 결심했습니다. 직접 미영을 만나보기로 한 거예요. 그래야 상황을 정확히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서울까지 가는 버스 안에서 저는 긴장했습니다. 사십 년 만에 알게 된 남편의 숨겨진 딸을 만난다니. 어떤 사람일까, 어떤 말을 할까 걱정되었어요. 강남구의 아파트 단지는 저희 시골 마을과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높은 건물들과 깔끔한 조경이 인상적이었어요. 동 번호를 확인하고 엘리베이터를 탔습니다. 십오 층까지 올라가는 동안 가슴이 두근거렸죠. 초인종을 눌렀어요. 잠시 후 문이 열리면서 삼십 대 후반으로 보이는 여성이 나타났습니다. 누구세요? 저는 김영자라고 합니다.
김철수 씨 부인이에요. 미영의 얼굴이 순간 놀란 표정으로 변했어요. 아, 아버님이. 미영 씨 맞죠? 네, 맞습니다. 들어오세요. 미영의 집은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었어요. 거실 한쪽 벽에는 철수와 찍은 사진들이 걸려 있었죠. 제가 본 적 없는 모습의 철수였습니다. 커피 드릴까요? 고맙습니다. 미영이 커피를 준비하는 동안 저는 사진들을 자세히 봤어요. 젊은 시절의 철수가 웃고 있는 모습들이었죠. 언제부터 아버지를 아셨나요? 미영이 커피를 건네주며 말했습니다. 제가 태어나기 전부터요. 어머니와는 대학생 때 만났다고 들었어요. 그럼 결혼 전 일이군요. 네, 어머니는 아버지와 결혼하려고 했었대요. 하지만 집안 반대로 헤어졌다고 하더라고요. 미영의 설명을 들으니 조금씩 상황이 정리되었습니다. 철수가 저와 결혼하기 전에 사귀던 여자가 있었던 거죠. 그럼 어머니는 어떻게 되셨어요? 혼자 저를 키우시다가 오 년 전에 돌아가셨어요. 미영의 목소리가 조금 떨렸어요. 그때 아버지가 연락을 주셨어요. 어머니 장례식에도 오셨고요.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오 년 전이면 철수가 아직 살아있을 때였어요. 그런데 저는 전혀 몰랐죠. 그 이후로도 가끔 만나셨나요? 네, 한 달에 한 번 정도 만났어요. 생활비도 도움을 주셨고요. 미영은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아버지는 항상 미안해 하셨어요. 저를 제대로 챙겨주지 못했다고요. 그런데 왜 저에게는 말씀을 안 하셨을까요? 아버지가 그러셨어요. 아버님께 상처를 드리고 싶지 않다고요. 저는 복잡한 심정이었어요. 한편으로는 철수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속았다는 기분도 들었거든요. 미영이 갑자기 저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엄마, 저도 당신이 제 엄마인 줄 몰랐어요. 네? 아버지가 재혼하셨다는 건 알았지만 어떤 분인지는 몰랐거든요. 유언장을 보고 나서야 알게 되었어요. 미영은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어요. 평생 아버지만 있고 어머니는 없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만나게 되다니. 저는 당황했습니다. 미영이 저를 엄마라고 부르다니. 처음 보는 사이인데 말이에요. 미영 씨, 저희는 처음 만나는 거잖아요. 하지만 아버지가 사랑했던 분이시고 사십 년을 함께 사셨잖아요. 저에게는 어머니 같은 분이에요. 미영의 진심 어린 말에 저도 마음이 복잡해졌습니다.
원망스러우면서도 불쌍한 마음이 들었거든요. 그때까지도 저는 미영의 진짜 속마음을 알지 못했어요. 단순히 아버지를 그리워하는 딸인 줄로만 생각했죠. 사장 가족 내 갈등의 심화. 서울에서 돌아온 후 마을의 분위기는 더욱 나빠졌습니다. 재훈이가 소문을 퍼뜨렸던 것 같아요. 영자네가 서울까지 가서 그 여자를 만나고 왔다더라. 이제 정말 재산 나눠줄 모양이네. 마을 회관에서 만난 할머니들도 저를 곱지 않은 시선으로 봤어요. 영자야, 그 여자가 어떻게 생겼던? 젊고 예쁘니? 철수가 왜 그런 여자를 두었는지 궁금하네. 이런 질문들이 저에게는 고문이었습니다. 답변하기도 어렵고 안 하자니 더 수근거렸거든요. 며칠 뒤 재훈이가 또 찾아왔는데 이번에는 마을 이장님까지 데리고 왔어요. 형수 이장님께서 조언해 주시려고 오셨어요. 이장님은 육십 대 중반의 점잖은 분이셨어요. 하지만 하시는 말씀은 재훈이 편이었죠. 영자씨, 젊은 여자가 나타난 이상 재산 분쟁은 피할 수 없어요. 미리 합의 보는 게 좋을 거예요. 합의라뇨? 집 팔고 나눠 가지든지 아니면 다른 방법을 찾든지요. 저는 기가 막혔어요. 제가 사십 년 살던 집을 왜 팔아야 한다는 건지 이해할 수 없었거든요. 이장님, 아직 법적 절차도 끝나지 않았는데 너무 성급한 것 아니에요? 하지만 유언장이 있는 이상 결과는 뻔하잖아요. 재훈이가 거들었습니다. 형수, 현실을 받아들이세요. 이제 이 집의 절반은 남의 것이에요. 그날 밤 미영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미영 씨, 웬일이에요? 상속 문제로 변호사를 만났는데요. 절차를 빨리 진행하고 싶어요. 미영의 목소리가 처음 만났을 때와 달랐어요. 좀 더 단호하고 차가운 느낌이었죠. 왜 그렇게 급하게 하려고 해요? 어머니도 빨리 정리하고 싶으시잖아요. 오래 끌면 서로 힘들어요. 하지만 이 집은 제가 사십 년을 살던 곳이에요. 법적으로는 절반이 제 것이에요. 어머니도 아시잖아요. 미영의 말에 저는 소름이 돋았습니다. 처음 만났을 때는 그렇게 순수해 보였는데 이제는 완전히 다른 사람 같았어요. 미영 씨, 처음 만났을 때는 그런 얘기 안 하셨잖아요. 그때는 상황을 잘 몰랐어요. 변호사와 상담해보니 제 권리를 찾아야겠더라고요. 전화를 끊은 후 저는 절망감에 빠졌습니다. 믿었던 미영마저 결국 재산에만 관심이 있었던 거죠.
다음 날 재훈이는 더욱 노골적으로 나왔습니다. 형수, 이제 그만 포기하세요. 그 여자도 재산 받을 생각만 하고 있잖아요. 재훈 씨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결국 다들 재산만 노리는 거네요. 뭐라고요? 저는 형을 위해서 하는 말이에요. 형을 위해서라면 형수인 저를 도와주셔야 하는 거 아니에요. 재훈이는 뜨악한 표정을 지었어요. 형수, 이제 현실을 보세요. 법적으로 불리한 건 사실이잖아요. 저는 더 이상 말할 기운도 없었습니다. 온 세상이 저를 등지는 기분이었어요. 그날 저녁 혼자 앉아 있는데 마을 어르신 몇 분이 찾아오셨어요. 영자야, 우리가 듣기로는 그 여자가 협박까지 한다던데? 협박이요? 재산 빨리 내놓지 않으면 법원에 강제집행 신청하겠다고 했다며? 저는 어안이 벙벙했어요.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는데 소문이 과장된 거죠. 그런 일은 없어요. 하지만 젊은 여자들은 다 그래. 돈만 보면 사람이 달라져. 어르신들의 말씀이 저에게는 독처럼 들렸습니다. 제 인생이 이렇게 무너지는 게 믿기지 않았어요. 오 장 진짜 가족과 화해의 시작. 절망에 빠져 있던 어느 날 이웃마을에 사시는 정수 할아버지가 찾아오셨어요. 정수 할아버지는 철수와 어릴 때부터 친했던 분이셨죠. 영자 씨 요즘 힘들다고 들었어요. 정수 할아버지 어떻게 오셨어요? 철수 때문에 고생하는 소리를 들으니 가만 있을 수가 없더라고요. 정수 할아버지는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앉으셨습니다. 영자 씨, 진짜 가족은 피가 아니라 마음이에요. 무슨 말씀이세요? 철수가 살아있을 때 저에게 자주 말했어요. 영자 없으면 못 산다고, 영자가 자기 인생의 전부라고요. 정수 할아버지의 말씀에 저는 눈물이 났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이 다른 여자와 애까지 뒀잖아요. 그건 결혼 전 일이잖아요. 영자 씨와 만난 후에는 단 한 번도 바람 피운 적 없어요. 그럼 왜 미영이를 계속 만났던 거예요? 정수 할아버지가 한숨을 쉬셨습니다. 그 아이 어머니가 죽기 전에 철수에게 부탁했대요. 미영이를 좀 돌봐달라고 말이에요. 그런 이유였군요. 철수는 가족을 버린 게 아니라 두 가족을 다 지키려고 했던 거예요.
영자 씨한테 상처 주기 싫어서 숨겼지만요. 정수 할아버지의 설명을 들으니 철수의 마음이 조금은 이해되었어요. 그럼 미영이도 만나보세요. 솔직하게 이야기하면 서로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정수 할아버지의 조언에 따라 저는 다시 미영을 만나기로 했습니다. 이번에는 카페에서 만났어요. 미영 씨, 우리 솔직하게 얘기해요. 네, 좋아요. 처음에는 저를 엄마라고 부르면서 왜 갑자기 태도가 바뀌었어요? 미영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죄송해요. 사실 변호사가 강하게 나가라고 했어요. 변호사가요? 네, 감정에 휘둘리면 안 된다고 법적 권리를 확실히 주장하라고 했어요. 미영의 솔직한 대답에 저는 오히려 안도했어요. 미영 씨는 정말로 무엇을 원해요? 사실은요. 미영이 망설이더니 진심을 털어놨습니다. 저는 돈보다도 가족이 필요해요. 평생 혼자 살아왔거든요. 가족이요? 네, 아버지도 돌아가시고 이제 정말 혼자예요. 돈보다는 따뜻한 가족이 더 절실해요. 미영의 진심을 듣고 나니 저도 마음이 움직였습니다. 그럼 우리 다시 생각해봐요. 서로 상처 주지 말고요. 정말 그럴까요? 그날 저희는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미영의 어린 시절, 철수와의 추억, 앞으로의 계획까지요. 집으로 돌아온 후 재훈이가 또 찾아왔습니다. 형수, 그 여자와 합의 봤어요? 재훈 씨, 한 가지 묻겠어요. 정말로 이 집에 돈을 보탰어요? 재훈이가 당황하는 기색을 보였어요. 그게, 그러니까, 사실대로 말해보세요. 아니, 직접적으로는 아니지만. 재훈이의 말을 들어보니 거짓말이었음이 드러났습니다. 단지 재산을 노린 거짓말이었던 거죠. 재훈 씨, 이제 그만하세요. 더 이상 속지 않을 거예요. 재훈이는 화를 내며 나갔지만 저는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았어요. 정수 할아버지의 말씀이 맞았습니다. 진실이 하나씩 밝혀지고 있었거든요. 철수는 미영과의 관계를 정리하려고 했었고 재산을 남긴 건 미영을 보호하기 위함이었다는 것도 알게 되었죠. 미영과 저는 서로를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저에게는 늦깎이 딸이, 미영에게는 따뜻한 어머니가 생긴 셈이었어요. 어머니, 저는 이 집을 팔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미영이 어느 날 말했습니다. 대신 가끔 놀러와도 될까요? 정말 가족처럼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것이 철수가 진짜 원했던 것 같았거든요.
재훈이는 결국 포기했고 마을 사람들도 점차 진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수군거렸지만 이제는 저와 미영의 관계를 이해해 주었어요. 세상은 여전히 복잡하고 힘들었지만 저희 가족의 이야기는 그 안에서 희망을 찾아가고 있었습니다. 진짜 가족이란 피가 아니라 마음이라는 정수 할아버지의 말씀처럼 저는 미영과 함께 새로운 가족의 의미를 배워가고 있었죠. 철수 영정 앞에서 저는 이제 원망 대신 감사를 표합니다. 비록 복잡한 방식이었지만 결국 저에게 소중한 딸을 선물해 준 것이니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진정한 가족의 의미란 무엇일까요? 혈연이 전부일까요? 아니면 마음과 이해가 더 중요할까요? 김영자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도 작은 울림을 주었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더 좋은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원동력이 됩니다.